안녕하세요. 일상이다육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지금 정오가 살짝 넘은 시간입니다. 밖에는 바람이 쌩쌩 불고 있어요. 바람이 하우스에 지금 요 위에 문을 요만큼 열어놓고 있는데 바람이 엄청 들이치고 있습니다. 추워서 요, 요, 요거는 걷기 싫은데 요거 조금 더 걷어놓으면 바람이 더 쌩쌩 들어오겠죠? 이렇게, 어우 추워. 이렇게 걷어놓고 아, 조금 있다가 문 닫고 들어갈 생각입니다. 환기 시켜주려고 그만큼 열어놨어요. 이 문은 봉쇄한다고 했는데 이 문 요만큼 열고 바람이 이쪽에서 많이 들어옵니다. 저쪽 반대쪽에서 조금 들어오고 여기가 벌판이 이렇게 있어서 이쪽 바람이 좋아서 이쪽에서 바람 조금 환기시키고 문 닫을 생각입니다. 아유 추워라. 여기 요 아이들은 제가 저번에 지난주에 그 쪼아네 다육 거기에서 그 실방 들어가서 제가 몇 아이 구매했는데 어, 오늘 택배가 왔습니다. 그래서 받아서 보니까 이게 그 아르, 아르만도, 아르만도라는, 아르만도라는 아이인데 어, 처음 들어보는 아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요게 두 포트에 만 원에 팔고 계시길래 제가 요거 두 포트를 구매했는데 엄청 귀엽지 않나요? 동글동글 이렇게 다져져서 이거 합식해서 심으려고 이거 두 포트 만 원 주고 구매를 했는데 아이들이 물이 엄청 고픕니다. 물이 고파서 동글동글한 건지 어, 많이 다져져서 동글동글한 건지, 예? 손에, 어, 아이고, 손에 이 라벨이 붙어 있습니다. 에이 정말 이렇게, 아이, 요, 요렇게 생긴 아이인데 귀엽기는 엄청 귀엽지 않나요? 근데 물이 너무, 너무 고픕니다. 그래서 일단 물을 물속에 한번 담갔다 꺼내기는 했는데 아직 물 먹으려면 한참 걸릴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데리고 올라가서 저면을 해준 다음에 아, 한 이, 삼 일 실내에 뒀다가 데리고 나오던가 해야지, 지금은 어, 너무 물이 고파서 아이가 너무 쪼글쪼글 거립니다. 이렇게 다 오므라들어서 저면관수 요거는 데리고 올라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어머 추워라. 문을 닫아야 되겠다. 요 아이는 새벽입니다. 새벽. 새벽인데 요 아이 얼마에 파셨지? 만 이천 원에 요거 파시길래 제가 실방에서 요 아이도 찜했답니다. 그랬더니 아이가 요렇게 풍성하니 이쁘게 생겼어요. 그래서 아주 만족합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아톰이라는 아이인데 처음 키워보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음, 물도 빨갛게 들고 그런다 그래서 이쁜 것 같아서 구매했는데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제 맘에는 쏙 듭니다. 그리고 제가 보고 고른 아이라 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아, 요 아이는 두 포트에 오천 원에 팔았던 것 같은데 제가 이름, 아이고, 이름이 요거는 같이 안 와 있고, 어, 아, 요거는 말간이라고 쓰여 있는데 요 아이는 이름이 안 온 것 같습니다. 요거, 어, 거래명세서 보면 이름 있으니까 이름 보고 찾아서 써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 요 아이가 환엽애플? 아닌데 뭐였지? 어, 환엽애플이었나? 그런 것 같습니다. 요거 두 아이 오천 원에 구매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이름이, 어, 이 아이도 이름이 없이 왔습니다. 이름이 안 써져 있는데 이 아이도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저렴한 아이 삼천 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삼천 원. 그래서 요 아이 이렇게 왔고, 요만큼 제가 또 참지 못하고 드렸답니다. 아, 추워 정말. 잠시만요. 어, 추워서. 자, 이렇게 자석을 이렇게 붙여놨다가 비닐 날라가니까 붙여놨다가 문을, 문을 닫고 이렇게 오므린 다음에 비닐을 오므리고 이쪽 비닐도 오므려서 두 개를 쫙 붙여서, 음, 자석을 붙여주면 된답니다. 여기에다가 아이고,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자석을 하나 붙여주고 이 밑에도 바람 들어오지 못하게 이렇게 여면서 이렇게 여면서 여기에다가 또 자석을 하나 딱 붙여주면 바람이 안 들어옵니다. 이제 됐다. 아이, 추워라. 그래서 문을 닫아 놓고, 그래서 요 아이들 오늘 택배가 왔길래 내려와서 포장 다 풀르고, 요 아이들 밑에 있는 아이들은 물을 일단 한번 먹였는데 아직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갖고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요 새벽이랑 아톰은, 어, 물 고프긴 한데 많이 고픈 것 같지 않으니까 좀 더 있다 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렇게 놓고, 아주 요즘은 정말 고민이 많습니다. 어떤 때는 화도 나요. 공간은 한정돼 있는데, 그리고 많이 키울 자신도 없는데 어찌하여 그렇게 이쁜 다육이들이 넘쳐나는 겁니까?
라이브 어, 실방 보면 볼 때마다 그냥 사고 싶어서 손이 근질근질근질하고 이쁜 게 너무 많아서 막 판매 방송 그 찍어서 올리는 판매 방송 볼 때만 해도 캡처를 하루에 한 오십 개씩은 해놓는답니다. 이것도 이쁘고 저것도 이쁘고 이거 살까 저거 살까 <laughs> 이러면서 캡처를 진짜 제 카메라 그 갤러리 들어가면 캡처해 놓은 사진이 엄청 많답니다. 아, 정말 어떡하면 좋아요. 아주 요새는 그래서 저녁마다 아, 일찍 자야지 일찍 자야지 이러면서도 아니 잠자리에 눕기만 하면 핸드폰으로 그 판매 영상 라이브 또 요새 엄청 라이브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라이브 들여다보느냐고 정말 어? 밤 늦게까지 들여다보다가 보다가 잠이 들고 그런답니다. 아, 이거 병 아닌가요? 여러분, 저 병에 걸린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아, 어, 사고 싶은 마음이 너무너무 굴뚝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저희도 이제 앵간히 다 찼어요. 더 드릴 공간도 별로 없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이쁜 아이들은 널리고 널렸는지 제가 가지지 못한 아이들이 진짜 너무너무 많아서 정말 다 갖고 싶습니다. 그리고 겨울이라 또 물은 왜 그렇게 이쁘게 들었는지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정말 아, 요즘 같아서는 아, 이거 진짜 내가 병들겠구나 이런 생각을 한답니다. 어느 정도 내가 케어할 수 있을 만큼만 키워야지 이런 생각으로 꾹꾹 참고 있는데 또 실방 들여다보면 너무 이쁜 아이들이 많은 겁니다. 하, 진짜 어제 저녁에도 제가 그 다육이를 부탁해 그 다부땡님이 또 어제 로맨스 다육에서 그, 응? 실방을 하셨잖아요. 제가 또 못 참고 거기를 들어갔답니다. 아, 정말 그냥 구경만 해야지 구경만 해야지 이러고. 아, 이거 멕시코로즈 너무 이쁘다. 아, 정말 엄청 이쁘죠, 멕시코로즈. 아, 요 야, 핑크핑크 물드는 게 너무 이쁩니다. 형광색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아, 정말 오늘은 꼭 정말 구경만 할 거야 이러다가 또 어, 손가락이 가만히 있질 못해서 또 찜을 했답니다. 아, 정말 얼마나 이쁜 다육인지 아주 제 눈을 홀리고 제 손가락을 저절로 아, 그냥 핸드폰 그 숫자 쓰는데 그 손이 막 가더라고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거는 제 잘못이 아닙니다. 이쁜, 응? 이쁜 다육이, 어, 얘네들 잘못이지. 어, 그거를 사겠다고 누르는 제 손이 잘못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정말. 아이고, 라탐도 많이 이뻐졌네. 카시오 적금도, 아유, 근데 물이 좀 덜 들지 않았나요? 요 시시밍도 너무 이쁘죠? 이렇게 이쁘니 안 살 수가 있나요? 막 시시밍 쌍두도 뭐 엄청 싸게 파시고, <laughs> 싸게 파시고 이쁘고 싸고, 그러니 제가 안 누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또 어제 꾹꾹 누르다 보니 아, 또, 어, 몇 개를 꾹꾹 참았지만 그래도 끝부분에 가서 아, 안 되겠다 싶어서 몇 개를 어, 또 구매를 했답니다. 아, 슈가베이비도 이쁘다. 근데 너무 이뻐서 했는데 자고 일어나서 아, 내가 어제 뭘 구매했지? 이런 생각을 해보니까 딱히 내가 뭘 샀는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제 명세서 그쪽에서 보내주시면 그때 보면 또 몇 개인지 또 제가 어? 얼만큼을 샀는지 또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여기 아우, 당인 물드는 거 보세요. 이쁩니다. 파랗더니 어떻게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지. 아, 에케몬스톤도 이쁘고 저는 이 포토시나가 너무 이쁩니다. 물은 안 들어서도 생긴 모양이, 모양이랑 그 짱짱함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 아보카도 크림도 어, 물이 많이 들진 않았지만 귀엽고요. 아, 저희 집 멀로입니다. 멀로 어, 세 개 있는데 외두 하나, 요렇게 조그만 음, 꼬맹이 하나 갖고 있는 삼두, 그리고 사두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웬만해선 두 개 이상 드리질 않는데 멀로만 세 개가 있습니다. 아, 방울복랑금도 저번에 모둠으로 사는 바람에 방울복랑금도 몇 개가 되는군요. 요거는 레드탑? 음, 레드탑입니다. 이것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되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아구, 요거는 정말 이쁩니다. 요거 알바뷰티. 아유, 분갈이도 안 해줬는데 저렇게 이쁘고, 저희 집 벤바디스 아구, 다크오팔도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저희 집 패러독스 빨갛게 물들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이 아이는 순둥순둥하고 있는 듯 없는 듯 이러면서 어? 물들 때는 또 빨갛게 물들고, 아, 정말 귀엽습니다. 슈가베이비 이거 들어온 지 얼마 안 되는 아이 이 층에 이제 어, 또 영상 보니까 슈가베이비는 햇빛을 많이 필요로 한다고 햇빛 좋은데 놓으라 그러셔서 제가 슈가베이비 두 개 구매한 거 다 이에 칸으로 올려놨답니다. 그거는 누다예요. 그래도 많이 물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이 드니 안 드니 막 이러고 마음 급해가지고 그래 건강하게만 커다오 막 이러고 그러긴 하는데 물이 많이 제법 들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이렇게 이쁜 아이들 보면 여러분도 안 드릴 수 없지 않나요? 여기는 지금 지나가는 햇빛이 요 문 열은 사이로, 이쪽은 문을 이렇게 비닐을 걷어서 개방을 해 놓았습니다. 이쪽으로는 해가 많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저쪽, 어, 반대편 문도 열어야 되는데 그 문까지 열면 아주 날아갈 것 같아서 저 문을 닫았습니다. 너무 추워서. 그리고 요거는 저번에 레티지아 분갈이 한 거, 제가 여기에다 물을 살짝 뿌려줬는지 안 뿌려줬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서 며칠 있다가 위에다가 살짝 물 한번 주려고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어제도 또 사고를 치고 아이 또, 아, 구매를 했으니 그 아이 자리를 또 만들어 놔야 됩니다. 위에 칸도 지금은 이제, 어, 저 밑에 자리 분갈이해서 올려놓는 그 자리에 아이들을 또 방을 빼서 이렇게 위에다가 여기 아이들 플라멩고 요거, 어, 그거 뭐죠? 프라다 요거 요런 식으로 여기 올려놓고 또 그 칸을 살짝 비워놨습니다. 또 저 아이들 분갈이하고 또 로맨스 다육에서 또, 어? 찜한 아이들 오면 그 아이들도 올려놔야 되고, 아이고 정말 너무 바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들여놓고 이렇게 하면 또 제가 힘에 부치면 이 아이들이 이뻐 보이지 않을 텐데 그만 들여야지 하면서도 자꾸, 어, 영상을 자꾸 보게 되니 참 영상을 끊을 수도 없고 난감합니다. 그리고 제가 의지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지 말아야지 이러다가도 이쁜 것만 보면 그새 또 그냥, 어? 손이 가만히 있지를 못한답니다. 아, 콜로라타 너무 이쁘다. 그죠? 이쁘죠? 이렇게 이쁘니 어떻게 안 삽니까? 이거는 사라고니 슈퍼클론이에요. 옆에서 이렇게 보세요. 아주 손톱 끝이랑 요 물 드는 게 너무 이쁩니다. 요거는 샬몬인데 샬몬도 이렇게 아주 핑크핑크 이렇게 물이 들고 있고, 어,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나름 엄청 이쁘게 지금 물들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아이들을 보고 있으면 또 사게 되고 또 사게 되고. 아, 라즈 아가도 밑에 아가를 이렇게 많이 달았습니다. 아가들도 물이 들어요. 그죠? 요렇게. 아우, 정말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언박싱도 하고 또 로맨스 다육에서 또 아이를 또 구매했고, 참 이 끊을 수 없는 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난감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자제를 하고 계신가요? 그 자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아시면 저에게 좀 알려주세요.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뭐지, 뭐 예전에 호환마마보다 더 무섭다는 그런 것들이 바로 이 다육이 어, 영상입니다. 아우 정말. 근데 이쁘기는 왜 그렇게 이쁜가요? 오늘은 정말 제가 마음이 하, 이러지 말아야지 이러면서도 고쳐지지 않는 이 다육이 쇼핑병에 대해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한테 하소연을 해봅니다. 아마 그렇지만 여러분, 여러분도 저보다 더 하실 거예요. 알고 있습니다. 그 영상 볼 때마다 보면은 기-, 저보다 먼저 발 빠르게 찜하시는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십니다. <laughs> 그래도 어머, 응? 요렇게 우리가 힘에 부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이쁘게 키우는 거는 뭐 얼마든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너무 이쁩니다. 햇살도 비치고 저 아이, 저 아이들 언박싱 하러 왔다가 또 요렇게 한번 찍어봅니다. 아, 정말 사랑스러워서 여러분도 아, 이쁜 아이들하고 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